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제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아멘. 이기는 자는 내 아들이 되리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를 왜 믿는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심령에 새겨봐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왜 믿는가? 여러분들 마음속에 한번 물어보세요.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나는 예수 왜 믿는가? 그 예수를 믿는 것이 대부분 나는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대답을 하겠죠. 그런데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가서 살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지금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는 믿고 천국에 가고 싶은데 천국에 가려고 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안 따라 살고 세상 유혹적 삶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 갈 수 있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과 저희 아버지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지요. 우리는 어디에 시민권이 있습니까? 하늘에 시민권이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는 것은 모세가 하나님이 보여주신 하늘의 것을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 모형으로 무엇을 지었지요? 성막을 짓고 하나님이 보여주신 대로 이끌어갔지만 그것은 하늘의 진짜의 것이 되면 이것은 그림자와 같다. 하나의 다 없어질 거다. 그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하늘의 것을 봤기 때문에 하늘에 있는 것이 정말 진짜고 땅에 있는 것은 모형이다. 참 신기하죠. 왜 신기하냐? 모세가 하늘에 있는 것을 보고 그대로 땅에 만들었지요. 우리의 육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육신의 몸은 하나의 허상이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왜? 하나님 나라 갈 때 벗어두어야 되는데, 근데 진짜 내가 하나님께서 손으로 짓지 않은 장막이 있다 그랬지요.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는 보면은 땅에 있는 장막이 무너지면, 땅에 있는 내 육신이 죽어지면 이 땅에 버리고 내 영혼이 하나님 나라로 갈 때 하나님께서 손으로 짓지 않은 장막이 예비되어 있다. 그것이 나의 진짜의 모습이라는 것이지요. 이 땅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떻습니까? 병들고 장애를 가지면은 팔도 다리도 하나도 없을 수도 있고 그런 모습으로 살지만은 내가 하나님 앞에 갈 때는 나의 진짜의 모습은 건강하지요. 아무런 질병도 없고 거기는 슬픔도 없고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생각을 하고 예수를 믿잖아요. 그러면은 그 갈 수 있는 그 길에 우리는 올바로 올라서야 되지요. 예수님 뭐라 하셨습니까? 내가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는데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 이야기가 뭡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천국 가지. 예수는 주여 주여 해놓고 그 삶이 세상의 눈에 보기 좋고 세상에 유혹하는 것. 하와가 그렇게 해서 넘어가 버렸지요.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로울 만큼 탐스러운 것이 그 눈앞에 있으니까 그것을 따먹음으로써 범죄를 하게 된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 살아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보면 정말 이 세상에는 보암직도 하고, 보암직한 건 뭐예요? 이야, 멋있다, 아름답다, 예쁘다. 특히나 여자분들이 하와처럼 유혹에 많이 당하지요. 남자들은 예쁘다 하는데 잘 안 넘어가지요. 그런데 여자분들은 지나가다가 아, 저 옷이 예뻐, 아니면 저 그릇이 예뻐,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덜렁 구입을 해놓고 막상 또 집에 갖다 놓으면 안 이쁘지요. 입어보면. 그래서 그냥 처박아 두는 것. 그게 참 여자분들의 그 하나의 속성이라 그럴까? 그러한 모습이죠. 남자들은 또 그런 반면에 헛된 데 또 많이 가지요. 왜? 하와가 그 선악과를 가져와서 내가 보니 먹어보니까 맛있더라, 당신도 먹으시오 하면 생각 없이 그냥 먹어버려요. 그것이 남자라는 거죠. 그래서 남자 여자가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말씀으로 살다 살지 못하다 보니까 결국은 다 죄인이 되어버렸지요. 그러한 모습에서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 다 보기 좋은 건 누가 주는 겁니까? 사단 마귀가 예수님 사십 일 금식하고 나니까 천하만국을 다 보여주면서 야, 너 나한테 절 한 번만 해. 그러면 이 모든 거 다 너한테 줄게. 보기 좋고 많은 것을 가진 것 같은 그런 것을 유혹을 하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데 유혹에 안 넘어가지요. 우리가 천국의 소망을 두고 영적인 사람이라면 이 세상의 것 거기에 유혹당하면 안 됩니다. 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에 금덩어리를 한 덩어리씩 주는데 주면 되게 좋겠지요. 하나님 나라에 하나도 못 가져갑니다. 하나님 나라에 가져가지 못하는 것은 이 세상의 것은 전부 헛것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이 성경의 말씀에 보면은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이제 새로운 하늘과 땅, 이것이 원래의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려고 했던 그 새 하늘과 새 땅이지요. 그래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이 땅에 있던 정말 그 우리가 눈으로 봤던 새, 그 새 하늘이 아니라 내가 살고 있던 하늘과 땅은 다 없어졌더라. 그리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이 바다라는 것을 영적으로 의미하는 게 뭐예요? 세상을 의미하잖아요. 하나님 나라에 가면 세상적인 삶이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절에 보면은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하신 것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것이 꼭 비유를 하자면은 신부가 남편을 위해서 여러 가지를 단장하고 준비한 것 같더라. 신부가 신랑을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준비한다는 게 얼마나 마음이 애착이 가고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들여서 준비를 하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이 땅에의 그림자 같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진짜를 주시려고 하는 거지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새 예루살렘을 하늘로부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 자, 그런데도 우리는 아직까지 이 땅이 좋다, 그래서 천국 안 갈려 하지요. 천국 말은 이야기하면 어이구 천국이 얼마나 좋은데요 해놓고 막상 가세요 하면은 아니요. 세상 말로 똥밭에 구불러도 이승이 낫다, 세상적인 이야기를 하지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이 땅의 나라 그, 어, 세상은 내 육신적으로 보니까 좋더라. 그것밖에 못 보니까 그것밖에 못 좋더라. 그런데 우리가 중요한 것은 영적인 것을 체험하고 나면은 정말 가슴이 찌릿찌릿해요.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예비해놓고 계셨구나. 내가 믿지 못해서 그것을 받아 누리지 못한 것. 그것이 안타까울 따름이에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꼭 보면은 전문가인 베드로가 고기를 잡으러 가도 그가 고기를 잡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했을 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그것을 제가 체험하고 나니까, 야, 정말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갈 때 뭐라 했습니까? 제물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셔.
그 말씀 그대로 하나님이 이루으셨잖아요. 그것처럼 저희들의 삶에서도 하나님이 하나님 때에 모든 것을 이루어 가도록 준비하셨더라는 것이에요. 그것을 체험하고 나면은 이 땅의 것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 거기에 큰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천국의 소망을 두고 가기 위해서 정말 하늘에 있는 진짜 그것을, 참된 것을 구하려면은 이 땅의 것은 전부 그림자 같은 허무한 것이기 때문에 버릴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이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까 어떻게 하신다고요? 사 절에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고. 이 땅에서의 삶은 하나님의 나라에 가기 위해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이 연단의 시간이라는 것이죠. 그 연단의 시간에 우리는 알게 모르게 여러분들 솔직한 얘기로 아무도 안 보는 데서 눈물들 많이 흘리셨지요. 하나님은 그 눈에 눈물을 닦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의 고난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보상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네.
이런 천국 여러분들 안 가기를 원합니까?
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다시는 사망이 없고 가슴을 치는 애통하는 것이나 마음이 너무 아파 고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몸이 아픈 것까지도 다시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다 처음 것은 다 지나갔다. 우리가 이 땅에서의 허상된 삶은 다 지나갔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이 땅에 허상된 삶을 살도록 사람을 보내셨을까요? 바로 하나님 나라에 우리를 바로 데리고 가면 우리가 고생 안 해도 되잖아. 그런데 왜 하나님은 이 땅에서의 고난의 삶을 살게 하셨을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경륜인 선악과의 사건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인데, 사람이 천사처럼 그냥 지어놓으면 선만 알고 악은 대해보지 않으니까 모르지요.
하나님은 선을 통하여서 악을 알게 하시고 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이신 사랑을 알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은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가 아니라 정말 이 땅에서 하나님을 바르게 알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가를 바르게 깨닫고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을 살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다 데리고 하나님 나라에 가서 그래 수고했다 눈에 눈물 닦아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평안함을 주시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십일 장 그 앞절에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에도 말씀 보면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은 자에게 무엇을 내리신다고 하십니까? 심판을 내리신다는 것이죠. 그 심판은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고, 이것이 바로 둘째 사망 불못에 던져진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인정하시지 않는 자, 심판받는 자들이지요. 여러분들, 우리는 예수 믿으면서 생명책에 기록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가 그리스도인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않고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은, 그것은 말로는 주여 하면서 삶은 마귀를 따라 사는 그러한 잘못된 삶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확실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 맞아? 그러면 아버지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지, 사단이 주는 말을 듣고 따라 사는 것은 누구 아들이에요? 사단의 아들이잖아요. 그러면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한다면 그것은 많이 잘못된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우리는 다시 한번 내 신앙적 삶을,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내 신앙을 가지고 있느냐, 내가 믿는 자다운 삶을 살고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고 있느냐, 그 자신을 여러분들 스스로 돌이켜보고 판단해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 가나 하나님께서는 불못에 던져 넣어버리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두려운 말씀입니까? 불못에 던져 순간적으로 죽으면 끝나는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영원히 불못 속에서 그 고통을 느끼며 이를 갈며 후회를 해도 그 때는 늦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는 그 시간 이 땅에서의 삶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은 성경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했습니다. 우리가 복받기를 원하십니까? 세상에 마귀가 주는 복은 복이 아니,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 그 복을 받아야 우리가 참된 복을 찾아 누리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성경 말씀으로 돌아가서 한 번 더 읽어봅시다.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확실하다는 거예요. 일 점 일 획도 틀림이 없이 하나님 때에 다 이루어 나가시는 것이죠. 그래서 육 절에 말씀합니다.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알파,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알파와 오메가가 왜 처음과 마지막입니까? 그것은 바로 알파는 창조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오메가는 마지막 심판을 이야기하는 것이기에 처음과 시작, 창조와 심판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생명수 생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준다. 생명수 생물이 어떤 것을 이야기합니까? 생명수라는 것은 성령을 이야기할 수도 있고 또한 영원한 생명인 영생을 이야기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수 생물을 간절히 찾는 자에게 주시는데 대가가 없다는 것이죠. 돈 내라 그런 얘기 안 하신다는 것이죠. 단 한 가지의 조건이 있습니다. 그 한 가지 조건이 칠 절이지요. 바로 이기는 자는 이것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이기는 자. 이기는 자가 뭐예요?
세상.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지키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약속하신 영원한 나라에서 받아야 될 영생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덤으로 또 더 주십니다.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누구에게? 이기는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은 아들이란 그러한 엄청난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삶에서 이기는 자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킵니까? 그렇지 않고 불못을 택할 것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택할 것인가? 오늘 여러분들의 선택은 여러분들 이 현실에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직까지도 세상 속으로 방황하고 세상의 것을 찾고 앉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보지 않고 그 말씀을 지키지 않는다면 가는 길은 아무리 주여해도 그 길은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서 구더기도 죽지 않는 그 뜨거운 데서 고난 속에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부자와 나사, 그 나사로를 바라볼 때도 부자는 이 땅에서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입고 흥청망청 남을 빼앗았거나 두드려 팼다 그런 얘기는 없어요. 나름대로 인간관계에서는 잘 지낸 것 같지만 자기만 알고 남에게 베풀지 않은 그자가 어디로 갔습니까? 결국 지옥불에 들어갔잖아요. 우리가 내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가진 것이 없으면 마음으로도 나누어야 됩니다. 우리 주변에 돌아보면은 그래도 나보다 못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형편이 안 되면 마음으로라도 기도해주고 마음이라도 주고, 내가 형편되면은 형편되는 대로 나누어야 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런 것을 하지 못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그에게 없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상대편을 이해를 하고 잘못된 거 있어도 용서를 할 줄 알고, 그리고 그 사람을 배려하면서 내가 가진 것이 있으면 물질이나 마음이나 모든 것을 나누어야 되는 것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팔 절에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는 자들과, 두려워한다는 자들은 죄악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심판을 두려워하는 것이지요. 믿지 아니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지 않는 자를 이야기하지요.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어디에 간다고요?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진다. 지옥불도 이런 지옥불은 없지요. 이 불과 유황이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소돔과 고모라성이 무너질 때 하나님은 불과 유황으로 심판을 내렸습니다. 그 당시에 한 사람도 살아남은 사람이 없지요. 오직 롯의 가족 중에 나와서 롯은, 롯의 아내는 오다가 돌아보는 바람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니까 결국 소금 기둥으로 변하고 그 롯과 두 딸만 나와서 그 족속이 번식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계시록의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가? 어떠한 믿음을 삶을 살아야 하겠는가? 내 자신이 스스로 돌아봐야 됩니다. 남이 나를 보는 것은 정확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만 잘 나오면 야, 저 사람 믿음 좋아, 그렇게 볼 수가 있지만 내 스스로 하나님이 보실 때 내가 믿음이 있느냐? 내가 천국 가겠느냐? 지옥 가겠느냐? 그것을 빨리 판단하고 내가 천국 갈 수 없는 믿음이었다면 빨리 돌이켜야죠. 왜? 하나님이 오늘이라도 부를 수가 있기 때문에 속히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나이로 생각하지요. 아직 나는 젊으니까 한참 있다 갈 거야. 천만의 말씀. 뱃속에 태아도 햇볕 보지 못하고 가는 애들이 있고 나와서 제대로 걸어보지도 못하고 가는 아들도 많고 한평생 수고하고 땀 흘려 애써서 모아놓는 돈 써보지도 못하고 자기는 그냥 가버린 자들이 얼마나 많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고생하라고 이 땅에 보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정말 기쁘고 즐거운 삶을 누리다가 하나님 부르시는 그때 할렐루야 두 손 들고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정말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세요. 우리는 언제 어느 순간에 하나님 부르면 가야 됩니다. 특히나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프리카 같은 곳에는 이 방역 문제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지금 아주 심각합니다.
그 살기 어려운 곳에, 먹지도 제대로 못하는 곳에 누가 마스크를 끼고 누가 거기에 질병을 돌봐줍니까? 한두 사람 걸리면 쉽게 번져서 잘못하면은 몰살할 수도 있는 그러한 위험한 지경에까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에 목적을 두면 안 됩니다. 우리의 삶은 하늘에 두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기다리고 계시잖아요. 왜? 이 땅에서 빨리 훈련받고 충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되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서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삶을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올바른 믿음으로 내 자신의 신앙을 내가 돌아보면서 온전한 신앙으로 회복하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